잠깐만요! 티타남 유튜브 채널에 구독을 하시고 에버랜드 이용권을 받아. 티타남 채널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3종 세트를 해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캐리비안베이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고 2019년 12월 31일까지 연말까지 사용 가능한 이용권 20장을 10명에게 2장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엔 캐비지! 오늘 너무 춥지 않아? 지금 영하 3도야, 영하 3도. 야, 우리 사우나 나가자.
사우나요?
어, 사우나 어때?
가도 돼요?
뭐야, 원래 직장인들의 꿈 아니냐? 사우나. 업무 시간에 사우나 가기.
가도 돼요?
왜 못 가? 우리 티타남인데.
걸림.
<laughs> 걸리면 <laughs> 내가 책임질게.
전 책임.
퇴사하면 되지.
사우나 가자면서요.
네, 여기 사우나 있어요. 캐리비안베이에도.
아니 지금 영하 3도에 이렇게 추운데 캐리비안 베이가 무슨 웬 말입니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캐리비안베이, 겨울 캐리비안베이는 어떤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근데
자, 아시죠? 여름엔 캐비지.
여름엔 캐비지지 겨울은
캐비지 따뜻한 온천하러 오세요. 야, 안녕하십니까, 티타남입니다. 저희 티타남은 지금 캐리비안베이 야외 파도풀 앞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야외 파도풀이라고.
네네, 야외 파도풀이에요.
왜 물이 없죠?
동계 기간에는 야외 파도풀 및 야외 어트랙션들이 휴장을 하는. 저희 티타남이 야외 파도풀에 나와 있는 이유는 뭐냐? 캐리비안베이 야외 파도풀 및 야외 시설들이 어떤 상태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보여드리고 확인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겨울에도 문 안 닫거든요. 실내 시설 및 일부 야외 시설들을 티타남들이 체험하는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겨울엔 캐비지! 캐리비안베이로 놀러오세요. 자, 겨울 캐리비안베이 야외 파도풀은 내년 오픈을 앞두고 이렇게 겨울잠을 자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는 수심 1.5m, 발이 대롱대롱대롱 매달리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수심 2.4m까지 파도가 이쪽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 뒤쪽으로 여러 개의 수로가 있는데요. 이 수로들은 각각의 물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0초마다 각 수로 통로에서 물이 우르르르 우르르 쏟아지게 되죠. 그러면서 합쳐진 그 압력과 파도의 물의 힘으로 파도가 형성되어 손님들을 덮치게 되는 겁니다. 와, 여긴 어디죠?
이거 무슨 아파트 물탱크 빗물 저장소 이런 거예요? 와, 씨, 엄청 깊네.
자, 여기가 캐리비안베이 야외 파도풀에 있는 다이빙 풀인데요. 깊이 수심 8m짜리예요.
와, 엄청 크네요.
아, 저희 다이빙 한 여기서 다이빙 하라고요?
다이빙! 다이빙! 빨리 빨리 다이빙 다이빙!
자, 한번 내려가 보기.
아, 그럴까요?
가위바위보 내려가 보여. 안 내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와, 메가스톰 앞에 와 있습니다.
겨울엔 메가스톰! 아, 진짜 제가 메가스톰 꼭 타보고 싶었는데 저 지금 타면 탈 수 있어요.
아, 제가 타게 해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가요, 가요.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저 메가스톰 탈 수 있습니다. 아, 뭐 메가스톰.
자, 메가스톰 한 번도 타보신 적이 없으시잖아요.
아, 겨울에 타려고 제가 존버한 겁니다.
메가스톰을 겨울에 탈 수 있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돼요?
되겠어요? 자, 메가스톰을 경험해보지 못한 신입사원을 위해서 자, 겨울잠을 자고 있는 메가스톰을 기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얼음, 얼음, 얼음. 오, 여기 처음 올라와봐. 여기 올라가 본 사람 한 명도 없지 않아요?
lifeguard 분들은 올라가시겠죠. 입니다. 뭐 하시는 거죠? 이 정도?
우와! 오페라 하우스예요? 왜 빨리 물 틀어주세요.
와, 여기 올라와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 걸어서. <laughs> 괜찮은 거죠? <laughs> 마지막까지 빨려 들어가는 거 맞죠? 하수구로. 아, 여기 또 나름 미끄럼틀 있네요. 갑니다.
자, 놀이기구 못하는 신입사원의 겨울 캐리비안베이 슬라이드 정복하기 두 번째 부메랑고입니다. 아, 또 부메랑고 타려고 했는데 딱 마침 얼어버려서 못타요. 아쉽네.
안 알았어도 못하잖아요.
내년 여름에 한번
아, 탈 줄 모르시네.
부메랑고의 위험을 느껴봤습니다, 방금.
자, 고인물이 직접 부메랑고를 타본 경험자로서 부메랑고의 시뮬레이션을 맨몸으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 계속 직접 보여주세요. <laughs>
일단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이렇게. 그쵸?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라갔다가 위에서 이게 부메랑고 아니겠습니까?
아, 너무 스케일이 약한데요. <laughs> 저거까지 올라가셔야죠.
재도전 갑니까? 재도전?
저거까지 가야지.
그래서 재도전 갑니까? 자, 여기가 바로 아쿠아루프입니다. 아쿠아루프 또 고인물이 재밌게 탔었잖아요.
예,
자료 영상 보시죠. 또 이렇게 동계 기간에는 아쿠아루프 이렇게 4개의 슬로프를 이용해서 저희 또 에버랜드 아니겠습니까? 자연을 사랑하는, 그래서 유기농 그 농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고추랑 깻잎이랑 이쪽이 상추랑 저기 뭐 무랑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어요.
뭐?
그래서 하우스로 이렇게 씌워놓은 거죠.
아쿠아루프에서?
예예.
아쿠아루프 <laughs> 비닐하우스인 거예요?
네네네네. 손님분들에게 유기농으로, 예.
아, 진짜 뻔뻔하다.
유기농으로 제공하기 위해서.
진짜, 진짜 뻔뻔하다.
아, 카메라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
너 진짜 뻔뻔하다.
민망하니까. 자, 다음 시설로 가시죠.
<laughs>
자, 지금까지 티타남들과 함께 캐리비안베이 야외 시설들 모든 리뷰를 해봤는데요. 자, 내년 봄, 여름, 가을을 책임지기 위해서 지금은 야외가 겨울잠을 자고 있다는 거. 자, 이제 마지막은 캐리비안베이가 문 닫지 않았다는 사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티타남이 직접 캐리비안베이 겨울 시즌 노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의 캐비지!
갔어!
지금 고속 이제 힐링 타임인 건가요? 이제 실내 겨울 캐리비안 베이의 꽃이죠. 따뜻하게 돌아보고 힐링하고 가벼운 사람이 앞에 타야 됩니다, 여러분. 엄청 빠른 것 같은데? 안 괜찮아. 빨라요.
와, 진짜 빨라요.
아니
아쿠아로코 메가스톰 겨울에는 퀵 라이드.
아 진짜 이게 왜 사우나라 하는지 알겠어요.
아, 겨울에 캐리비안베이 너무 재밌습니다. 와, 멋있어요. 계속해요, 멋있어요. 와, 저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래도 캐리비안베이 안 오신다고? 겨울에? 와, 이렇게 쾌적하고 이렇게 럭셔리한데.
힐링하러 오세요.
자, 티타남 채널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3종 세트를 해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캐리비안베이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이용권 2장씩 총 10명에게 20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뚠뚠. 우와, 파도풀이다.
아 진짜 먹고 살기 힘들어.